제주도로 갑니다. 추자도로 가서 공연을 합니다.
내일 봐요.
나 보리굴비 좋아하는데 물 말아가지고 이렇게.
아, 맛있겠다.
근데 나는 생선 중에 굴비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굴비하고 갈치.
일하러 가는 거니까 고급으로다가. 어.
돈 나오는 거 아니야?
돈 버리고 가야겠다. 아, 원래 추자도는 낚시인데. 아, 행사를 가네. 아, 근데 여기도 맛집 코스다.
우와, 맛있겠다. 우와. 배고파, 배고파. 이거 뭐예요? 토시예요? 오, 감사합니다.
와.
육수 진짜 맛있다.
김치도 맛있어.
음.
음, 시원한 김치 맛있어. 김치 맛있어.
개운한 거.
아, 김치 맛있다.
음.
맛있어.
음.
다 맛있다.
감자.
맛있어.
음식 잘하시네.
다 맛있어.
어, 참치.
굴비, 깔치, 삼치.
덩어리 봐, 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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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맛있겠네.
음, 이렇게 부드러워.
우와!
너무 맛있어.
네, 계산이요.
와.
간 돼 있지?
응.
안 해도 돼. 간장.
아니, 근데 인생 이러면 안 돼.
어?
어.
아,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반찬 하나하나도 너무 맛있고 진짜 이 생선의 간도 아주 적당하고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추자도 맛집 인정입니다. 오빠 진짜 맛있었죠?
진짜 대박 맛집, 대박. 진짜로 맛있어.
그리고 진짜 맛있더라.
어, 진짜 최고, 최고, 최고.
와, 대박.
진짜.
사랑했던 그 추억을 지금껏 가슴에 묻고 눈물을 머금으며 씻으려 해도 지울 수 없는 게 사랑이더라.
좋습니다. 이제 한번 가볼까요? Let's go! Go go!
Go! Go go!
Go! 추자도 청굴비 축제에 왔습니다. 짜잔! 네, 제가 알기로는 추자도에서 가장 큰 축제로 알고 있거든요. 오늘도 열심히 무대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나 지금도 많이 봐.
아, 진짜요?
문초희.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뭔지.
감사합니다. 어, 이거 멋있다.
가슴에 남은 정까지 지우려 해도 관처럼 새겨진 미운 정들 다시는 그 정에 흔들리지 않겠다고 그렇게 다짐했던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지울 수 없는 게 사랑이더라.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가져가지 못하면 반납입니다. 네.
음.
들어보시 사진 촬영 있으니까 제주시 천하은 대글리에서 오신 분, 제주시 천하은님, 천하은 소리 질러주세요. 천하 청소의 기쁨이 배로 늘어나는 무선 청소기. 자, 집에 무선 청소기가 없다.
음, 식감이 너무 좋다. 꼬독꼬독.
근데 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냉장고.
기가 막히다.
음.
이 부장님이시.
아. 와. 녹아버리네. 어, 녹아버려요.
팀센 언니가 자주 가는 피싱랜드의 이 부장님이십니다.
아, 씨. 이 부장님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바로 좀 알아보네?
저
낚시 프로그램 할 때?
몇 년 전 거부터 영상 다 봤거든요.
음.
진짜 완전 저도 낚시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는 트로트 가수 문초희입니다.
어, 들었어. 나 나도 본 적 있는 것 같아.
네, 방금 노래한 그분이 항상 추자도에 오면 저분한테 가가지고 낚시를 하거든요. 그리고 저분이 팀센 언니의 스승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진짜 열심히 봤었는데 만나가지고 너무너무 반갑네요. 팀센 언니 꼭 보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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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기 때문에.
뭐라고요? 이제 땡기고 그렇지 않다고요? 그런 거 치곤 너무 잘 먹는데 무슨.
음. 음. 야, 나는 컵라면 하나 더 먹어.
와.
우리가 지금 저 제주도가 지금
아니, 근데 이상 이러면 안 돼.
아, 세 시 넘어서까지 술을 먹고 아침 아홉 시 배를 타려고 하니까 조금 힘들긴 하네요. 네, 재밌었습니다. 추자도 또 오고 싶어요. 굴비. 맛있겠다.
건배.
뭔가 심심하지 않니? 어제는 맛있었는데 간이.
와, 진짜 대박이다.
어느 때보다 진지해.
진지하게.
노래할 때 이렇게
아유, 아유, 아유.
아, 조졌네 이거.
침몰했어. 음, 침몰했다.
너무 망했다. 아, 침몰했어요. 안 섞이게. <laughs> 이거 안 섞이게 하고 싶었는데. 아, 그 뭔지 알죠? 그래갖고 마지막에 이제 딱 먹을 때 혼자 만나기.
잠수함, 잠수함, 잠수함.
응, 응. 팬 초대. 자기 이거 좀 잘라줘요. 어, 소희.
아, 그거?
저는 절탁고기는 사장님 드릴게요. 드셔보세요. 잘생긴 사람 알아보네요. 연기 먹었어요. 제가 드린 거 먼저 드세요.
이거 먹으면 암리 되는 거야, 암리.
우와, 너무 맛있어. 하늘이 안 살아있는 거야.
와.